내가 운이 들어왔는데 내 스스로가 그냥 스스로가 차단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의 주제는요, 어, 대운인데요.
네.
대운이 들어오는 강력한 징조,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네네. 이천이십사 년도뿐만이 아니라 항상 해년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를 말씀드린 것 같아요. 어, 용상골 할매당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대운이 들어올 때는 사람한테 일단 칭찬을 많이 받아요. 뭐 특히 뭐 하면 얼굴이 예뻐졌다, 밝아졌다, 뭐 좋은 일이 있냐 이렇게 어, 주위 사람들이한테 칭찬을 많이 받고요.
어, 네.
또, 어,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전화가 자주 와요. 어, 그러니까는 떨어졌던 사람들이 안부 전화라든지 별로 연락하지 않고 지냈던 사람한테 전화가 자주 오거나 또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 스스로가요, 어, 굉장히 좀 분주할 정도로 머릿속에 생각도 많고 뭘 해야 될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자꾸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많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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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운이 들어올 때는 어, 움츠렸던 것이 좀 펴진다 그래야 되나?
어,
어, 그래서 뭐 이거든 저거든 많이 돌아다니게 되고 어, 많이 움직이는, 어, 수준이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운이 들어올 때는 제일 먼저 인연의 운이 먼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어, 만약에 혼자 있는 사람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들어온다든지, 어, 그렇지 않으면 뭐 문서변동이라든지 취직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올 때는 아, 나한테 올해가 어떤 기운이 좋은 거구나, 문서변동이 있거나 이렇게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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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다못해 어떤 행사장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추천하는 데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복권 같은 거 있잖아요. 잘 자란 복권을 긁었을 때 뭐 이렇게 단 얼마라도 뭐 오만 원짜리라도 이렇게 자주 맞는다든지 그런 기운이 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대운이 들어올 때는. 또 대운이 들어올 때는 어 역시 문서나 금전도 괜찮지만 운이 들어오는 거는 또 내가 몸이 아팠을 때 또 건강이라든지 이런 것도 운이 들어와야 나한테 어 몸수도 건강도 같이 따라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운이 들어올 때는 여러 가지들이 많아요.
음,
어, 내가 뭐 움직이는 거, 사업처, 그렇지 않으면은 뭐 시험 봐서 취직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 역시도 운이 들어온다, 뭐 이렇게 보이네요.
음, 음, 음.
네.
어, 근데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아까 뭐 돌아다니신다고 했는데, 어, 이게 나한테 대운이 와서 이렇게 나가는 건가?
네네.
아닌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렇죠.
네.
만약에 돌아다니는 직업은 내가 돌아다닐 때도 어떤, 어, 거리가 생기더라고요.
네.
뭐 일거리라든지 아니면은 돌아다닌다는 거는, 어, 내가 만날 사람도 많고요.
음, 음,
내가 하려고 하는 거, 가고 싶은 거 이런 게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내가 많이 집에 있으면 어떤 게 어, 뭐가 있어도 안 움직여지잖아요.
음,
근데 내가 돌아다니면서 어떤 꺼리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사람도 많이 만나게 되고 인연줄도 많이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대운이 들어올 때는 일단 사람들도 많이 만나면서 어, 내가 활동량도 좀 많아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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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모르고 좀 지나가는 경우도 있나요?
어, 그렇죠.
어,
우리가 뭐 줬을 때 못 받아 먹는다 그러잖아요.
어,
어, 내가 집에만 있고 사람 안 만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내가 운이 들어왔는데 내 스스로가 그냥 스스로가 차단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뭐, 뭐 또 내가 하기 싫으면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더라도 내 마음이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또 마음하고 또 잘 맞지 않아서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죠. 음, 음,
그래서 운이 들어올 때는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 내가 좀 움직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다른 징조도 좀 있나요?
다른 징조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전이나 문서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얼굴도 이뻐지고요.
음,
주위에 이렇게 이성이 많이 이렇게 꼬일 수도 있고 운이 들어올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건가요? 그 얼굴이 뭐 예뻐졌다, 잘생겼다라고 말씀해 주신 게, 어, 너 얼굴 많이 좋아졌다, 뭐 이런 건가요?
네네. 아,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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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칭찬을 받아요. 너 무슨 일 있니? 좋은 일 있니? 뭐 얼굴에 뭐 맞았어? 이렇게, 예, 이렇게, 어, 소리를 많이 들을 때에는 어, 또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어, 얼굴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내가 좋지 않느니, 내가 힘들었더니 그러면 얼굴에 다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주로 제가 이제 상담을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운이 좋은 사람들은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많이 갖고 있어요. 내가 누구 때문에 누구 탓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항상 이게 긍정적인 생각, 감사하는 생각, 좋은 생각, 어, 이런, 이렇게 보여요.
음, 음,
그런 사람들 보면 얼굴이 항상 밝고 그늘지고 인상 쓰고 얼굴에 막 수심이 가득하다 그러면요, 그 사람 살아가는 게 참 힘들고 어둡더라고요.
음,
그래서 얼굴 표정만 봐도 우리가 아, 이 사람이 좀 밝고 좋다, 운이 좋다, 이런 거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어, 대운이 들어왔을 때 알아채는 방법과 대운을 유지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네. 네. 음. 알아채는 거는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걸로, 아, 내가 운이 들어오는 거구나, 어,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요. 유지하는 방법은요, 어, 항상 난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생각, 좋은 마음으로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좀 기다리거나 끈기가 있거나, 어, 끈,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어떤 행동에서도 내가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음,
그러면 그 인연이나 어떤 금전이나 어, 이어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어, 나한테 장사가 하는데 어, 난 이걸 해서 뭐 하지? 이거에서 내가 얼마를 벌지? 이걸, 이걸 팔아서 언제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티끌 모아, 응? 그거라고 세상에 조그만 금전도 내가 이렇게 불릴 수가 있고 조그만 것도 내가 넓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항상 기다리고 좋은 마음, 어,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어, 뭐, 지금까지 뭐, 대운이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대운이 들어오게끔 이렇게 만들 수도 있나요?
음, 네네. 그렇죠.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어느 정도의, 어, 뭐 조상의 힘이나 어떤 힘을 필요하는데 그런 거를 이런 거를 잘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요.
어,
힘들고 답답하고 아니면 내가 어떤 좋은 기운이 있을 때 내 조상을 잘 섬기고요. 하다못해 어 이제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라든지 어 아니면 본향이라든지 이런 데를 한 번씩 제가 잘 가라 그래요.
음,
그래서 본인들이 지내고 있는 제사라든지 어 그런 거 어른들을 잘 모시는 분들은 항상 보니까 뒤끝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뒤가 좀 맑거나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좋은 마음으로 어떤 행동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어, 내 조상님들을 아니면 모셨던 뭐 선산이라든지 어, 묘라든지 이런 데를 좀 가셔서 인사라도 하시고 제사를 좀 잘 지내시고 어, 이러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받을 수 있으려고 어, 좀 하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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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뭐, 여기까지 뭐, 대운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
예, 모두 다 참고하셔서 대운 다 받을 수 있도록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여기서 대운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